5, 4, 3, 2, 1.
좀만 더 하면은 딜 더 뺄 수 있습니다. 아까 20%였는데 죽어서 그래. 이것도 진짜 더 뺄 수 있어. 나중에 가면 한 대충 한 80까지, 아, 아까 뭐지 10% 후반에 가면 돼. 그래, 나중에 여기서. 근데 일단 딜 생각하지 말라 했죠. 끝까지 보는 게, 끝까지 보는 게. 안 죽고 끝까지 보는 게. 눈 치고 올리니 가시고. 자, 1, 2주 먹고 지금 1, 2주 먹고 희한한 라쿤 나가시고 희한한 라쿤 걸리 벌리고 올려야지. 1, 2주 냄새 지르고 신나게 도발해주고. 네, 사인 드릴게. 잡는 거 일단 딜 하고 있어 둘 다. 피만 너무 치우치니까 빨리 뛰지만 하면 돼. 10, 9, 8, 7, 6, 5, 4. 죽여. 둘 다 죽여야 돼. 빨리 죽여야 돼. 둘 다. 하나 더 빨리 죽여야 돼. 빨리 죽여. 오케이, 좋아요. 타임 맞고 잘 됐다. 오케이, 씹혔고 다야. Good, 잘 됐다. 이러면 진짜 베스트야. 3, 4주 먹고 딜하고. 올리니 먹고 딜해. 먹고 딜하러 들어와 님은. 오케이, 내 데모 붙여줄게. 이문동이 해제 준비. 이문동 해제 준비. 캐합 옵니다. 확인하시고. 그리고 님들 관문이 지금 달징에서 다이아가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다. 아, 있구나. 미안, 내가 잘못 봤다. 충돌 보고 들어가는 거 살짝 판단하고. 힐러 먹고 딜하면 되잖아 지금 이거. 힐러 몇 명 먹어야지. 약신이 동시에 먹을 수 있잖아. 하고 됐어. 판단 잘하고 지금. 판단 잘해요 님들. 판단 잘해요. 잡고 동물 치면 됩니다. 해볼 치면 됩니다. 2조는 동물 잡고 먹고. 2조 동물 잡고 먹으면 돼. 2조 동물 잡고 먹고. 해제 준비. 지금 3개 해지. 4초 남았어. 3초, 2초, 1초. 넋두리야 지금. 넋두리. 아무 해골 치고. 예. 꿀만 만팔 육리 첫 루루 해제 도와줘야 돼. 필요한 데모까지 빨리 해제. 기생 준비하고. 육리 해제, 육리 해제, 육리 해제 좀. 됐어요. 1조 먹고 1조 먹어야지. 밀리 눈 쳐야지. 밀리 눈 쳐야지 지금. 눈 빡시 쳐야지 밀리 지금. 놀고 있는 동안에. 아기 눈 쳐. 3, 4주 분들. 3, 4주 눈하기 쳐. 3, 4주 눈하기. 버프 꺼졌어 지금. 괜찮아. 님들 이럴 때는 한 마리도 그냥 죽이는 게 좋아요. 어지간하면. 3, 4주 먹고 지금. 탱커도 먹어요. 올린이 하나 먹어. 올린이 하나 먹어 지금. 생각만 비워 이거. 됐어. 올린이 맞춰주고 X 쪽에. 내가 딜 사인 드릴게. 아직 그냥 천천히 하면 되겠다. 촉수는 뭐 빡세게 그런 필요 없어. 남 사람만 이제 남 사람만.
뒤에 괜찮아 지금. 뒤에 괜찮아. 좋아. 맘칼 지도선 해제 준비. 맘칼 지도선 해제 준비. 자, 님들 맘칼 해제, 맘칼 해제. 님들 이제 달진가 된다. 단말마 준비, 단말마 준비, 단말마 준비, 단말마 준비. 죽지마 여기서. 죽지마, 죽지마. 너 생각했고 죽지마 진짜. 죽지마. 묻히면 들어와. 밀리들은. 밀리들 이제 보고 판단에 들어와. 보고 판단으로 들어와. 한 번 더 붙여야 돼. 한 번 더. 한 번 더 붙여야 돼. 올리바트님. 올리니 한 번 더 달진 못 쳐. 동시에 죽여야 돼 저거. 동시에 죽여야 돼. 동시에 죽여야 돼 저거. 아 죽었네. 내부로 가. 내부로 가. 못 묻혀도 괜찮아. 내부로 가 그냥. 못 묻혀도 돼. 내부로 가 그냥. 못 묻혀도 되니까. 괜찮아. 내부로 가도 돼. 다 내부로 가 그냥. 내부로 가 그냥. 충돌 보고 갑니다. 일단 눈 치고 있어요. 지금은 눈 좀 치고 있어. 한 마리 죽으면 뜹니다. 눈 좀 치고 있어 지금. 또선님 보시고. 둘 다 셋 다 붙여줄게. 윤지를 비켜. 윤지를 비켜.
조심해.
됐어. 내가 세 번 다 붙여줬어. 충돌 보고 들어가. 가시고 지금. 올리님 그거 옆에 두 개만 맞춰. 두 개만. 두 개만 맞춰. 셋 다 맞추려고 하지 마. 생이 휘고 집중 섰어요. 죽지 말고 조심하고. 단말 먹을 거야. 빨리 다 잡아. 다 잡고 이제 다 죽어 전부 다. 전원 죽어. 전원 죽어. 전부 다 죽고 지금. 냄새 쳐. 죽고 냄새 쳐. 냄새 쳐 이제 신나게. 냄새 딜해 전부 다 이제. 냄새 딜해요 지금. 있을 때. 있을 때 잘해 지금. 있을 때 냄새 딜해. 단말 무시하고 딜해 그냥. 별거 없어. 안 아파. 자 이제 동그렉스 준비. 내 도발할게요. 동그렉스 준비. 3대 시작할게. 님들 동굴 쪽으로 근처 가 있어요 지금. 동그렉스 근처로. 안 빠져도 돼. 한 마리밖에 없잖아. 안 빠져도 돼 그냥. 됐어요. 동그렉스 질하시고 이제 이문동 키하는 청하는 룰이 해제 준비. 아이고 해제 빨리 해야지. 내가 말했잖아. 해제 빨리 해야 된다고. 룰 전부 해야 돼. 올리바트 동그렉스 사이로 룰 전부. 룰 전부. 눈 아기 작시고 지금. 조절 잘했어 지금. 조절 잘했어. 아기 치야 되는데. 아기 뭐요? 맞는데 지금 이거. 다음 다이로 갑니다. 도발해주고 올리바트님. 다이로 충돌 보고 들어가. 충돌 보고. 충돌 보고 들어가. 충돌 보고 들어가. 충돌 2초 남았잖아. 충돌 보고 들어가.
조심해.
충돌 피하고 바로 다 극대로 됩니다. 한 번 더 붙여줘. 올리발트님. 한 번 더 붙여줘. 캐라핀 피하고. 아니다. 올리발트 그냥 달찐 가자. 달찐 가자. 저 죽겠다. 죽일 수 있겠다 충분히. 달찐 가자. 올리 달찐. 캐플님 해제 준비. 락님이랑 이동하고. 달 잡고 나가지고 1조 먹는다. 달 잡고 1조 먹습니다. 딜 되게 좋아 지금. 아까 4% 뺐어. 딜 되게 좋아 지금. 달찐 먼저 맞춰주고. 달 극딜 지금. 달 잡고 1조 먹을게. 그리고 2, 3조 분들은 눈이랑 갖고 오면 돼.
이제 한 번 더 붙여드릴게. 안 가도 되겠다. 이제 여기 죽여야 된다. 2, 3조 지금 아기차 1조 먹고 냄들이라고. 2, 3조 아기 치고. 2, 3조 눈 아기 쳐. 2, 3조 눈 아기. 행 돌리고. 지금 많이 위험하면 지금이 질차도 죽을 수 있어. 조심해. 질차치도 죽지마 지금 이 타이밍은. 충도 빠지고. 충도 빠져. 많이 아파 이거. 생육 켜. 됐고. 집중하고. 촉수 치러 가야 된다 이제. 다음 거 촉수 치러 가야 된다. 해골 좀 이따가. 조금 이따가 전부해줘. 베이지 전부. 꿀밤 전부. 법복 디레이 이거 남았잖아 지금 많이. 님들 이거 치고 냄새 치고 있어 지금은. 좀 늦게 잡으니까. 냄새 쳐 그냥 냄새 쳐. 먹고. 냄새 치라고. 아저씨들. 꺼지 말아 이제. 꺼지면은 아예 이민동 안 팰래. 키아나 꿀밤 해준비. 올리네 해골징으로. 해골 맞춰 해골. 집중! 살려줘야 돼. 둘 다 맞출 필요 없어요. 하나만큼 못 맞춰요 이거. 촉수딜. 촉수딜. 잡아 그냥. 나오지 말고 잡아 그냥. 지금 잡아야 돼 이거는. 나오질 잡아. 촉수 잡아. 오케이. 살짝 빠지고. 다음 촉수 여기 별징이야. 먹고 딜해. 꺼지면 먹고 딜하고. 촉수. 촉수를 했어 다음 거. 촉수를 했다. 집중해. 죽지 말고. 잡을 수 있어 이거 진짜. 오케이. 다시 끝나면 가고. 판단해요. 다음 번 잡을 건 이거 잡을 거야. 해골 잡을 거야 이거. 이거 해골 잡을 거야 다음 번에 이거. 딴 거 안 잡는다. 올리는 해골징으로. 해골 맞춤, 해골 맞춤. 딴 거 맞출 필요 없어. 해골 맞추면 돼. 4개 줍고. 4개 나왔지 다시 새로. 4개 줍고. 라쿤 망팔 채플 해제 준비. 라쿤 망팔 해제 준비. 망팔 해제, 망팔 해제. 안 풀렸잖아 지금. 망팔 해제. 집중해요. 얼마 안 남았어. 해골 잡고 먹고. 해골 잡고 쭈어줘 새로. 새로 좀 나옵니다. 확인하고. 다시 아기 칠게. 여기 바로 앞에 아기. 바로 앞에 아기 여기 보이지 지금? 바로 앞에 보이지 지금 이거. 꺼졌으면 해골 치세요. 꺼진 사람들. 캐사면 피하고. 꺼지신 분은 저 냄새 치면 냄새 치는 거야 계속. 냄새 치는 냄새 치는 거야 계속. 그리고 잡았으면 눈 치는 거야. 저 나머지 마지막 이거야. 이 마지막 얘기 지금. 마지막에 이 두 마리 잡으면 끝이야 이제. 이제 냄새 죽어야 돼 이제. 냄새 죽어야 돼 이제 이거 하고. 자, 법 챙기고 해골 잡고. 챙겨 지금 꺼진 사람들. 꺼지면 챙기고 지금. 없는 사람 내붙이고. 단말만 마지막 생기. 싹 이거 싹 다 올려. 손 올리고. 손 올려 그냥. 손 올려. 이게 끝이야. 마지막 생기야. 7%잖아. 집중. 얼마 남았음. 자, 충도 살짝 빠져. 남은 거 싹 하고 살짝 빠지면 돼. 좀 많이 아파 이거. 생각보다 많이 아파. 많이 아파 했잖아 얘가. 마지막 주워. 이거 내가 붙여드릴게. 한 개. 못 잡으면. 이 눈 잡자. 얘 피가 좀 많이 빠졌으니까. 남았으면 굳이. 쭉 계속 딜해야 된다. 없는 사람들은. 이거 못 죽여 안 그러면은 해골 죽여. 꺼진 사람들은. 오케이. 쉽죠 진짜로.